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7장입니다. 봉독은 1절에서 6절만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아멘. 이사야 27장은 여호와의 백성에 대한 관리와 복음적인 구원의 비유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에서 여호와께서 뱀 리워야단과 바다에 있는 용을 벌하며 그 후에는 아름다운 포도원과 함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을 예고합니다. 여호와는 자신이 포도원지기가 되어 밤낮으로 간수하여 해를 입히지 않도록 할 것을 약속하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화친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사탄의 미혹과 훼방, 성도 스스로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실패하기 일쑤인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며 열심과 성실로 우리를 세워 가십니다. 우리는 포도원지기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분입니다. 본문 2절에서 6절은 구원받은 자들이 장차 부르게 될 포도원 노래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직접 포도원을 관리하십니다. 포도원지기는 포도나무들을 관리하고 보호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하나하나 모양과 상태에 따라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포도원지기가 하는 일을 두 가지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물을 주는 것, 또 한 가지는 지키는 것입니다.
포도원지기는 포도원의 나무들이 싱싱하게 자라가기 위해서 물을 줍니다. 그런데 그 시기를 때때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때로의 원어적 의미는 모든 순간마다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물을 준다는 것은 포도나무에 물이 필요한 때를 정확히 알고 그때마다 조금의 오차도 없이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영적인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지치지 않도록, 목마르지 않도록 필요한 순간마다 가장 적합한 순간에 은혜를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지기는 포도나무를 지킵니다. 포도원지기는 밤낮으로 포도나무를 간수합니다. 여기에서도 시간적 표현이 나오는데 밤낮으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깨어서 포도원을 지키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편 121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도우시는 모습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6절을 보면 마치 포도원지기가 그 나무를 보살피는 것을 세밀하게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주시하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5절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 주심을 고백합니다. 나무가 자라면서 햇볕을 받아야 양분을 먹고 열매가 영글게 됩니다. 그러나 폭염이 쏟아지면 농작물이 그 더위를 이기지 못해서 말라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마르게 할 만한 위협과 위기에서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6절에서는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출입까지도 영원히 지켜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처럼 우리의 인생을 사랑과 은혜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더욱 큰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대적을 불사르는 분입니다. 본문 4절을 보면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포도원에는 누가 감히 대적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대적하는 존재를 찔레와 가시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순수성을 깨뜨리고 해롭게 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절대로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려고 한다면 쳐서 진멸해 버리실 것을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밟고 모아 불사른다는 연속적인 동사를 통해서 모든 악의 세력을 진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극심한 분노를 강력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죄악의 세력이 솎아진 포도원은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본문 6절을 보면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 예수님의 구속사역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 꽃이 피어나게 되는 것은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이 증거되어 성장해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꽃이 떨어지면 열매가 맺어지듯이 복음 전파를 통해 풍성한 열매가 지면을 채우게 될 것입니다. 열매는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모든 악의 세력을 멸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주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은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맛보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포도원지기 같이 우리를 사랑과 정성으로 돌봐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모든 삶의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손에 나의 삶을 맡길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열매 맺는 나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